천연정력제 Top five. 흔히 볼 수 있는 일반 정력제와 달리 몸에 더 안전하고 자연스럽게 힘을 북돋아주는 천연정력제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립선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함께 보실까요? 천연정력제란 말 그대로 인위적인 화학 성분 대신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식품이나 성분을 통해 체력을 보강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이 성분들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남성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며 무엇보다 전립선 건강 유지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시중에서 판매되는 정력 보조제는 효과가 빠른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인공화학 성분이 들어있어 장기 복용 시 부작용 위험이 있다는 단점이 있죠. 반면 천연 정력제는 효과가 서서히 나타나지만 꾸준히 섭취하면 체력을 근본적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간과 심장의 부담이 적어 중장년층에게 더욱 안전합니다. 천연 정력제는 단순히 기력 보강에 그치지 않습니다. 전립선 건강에도 여러 장점이 있는데요. 천연 정력제는 약처럼 단번에 효과를 주기보다 식습관 속에서 조금씩 쌓여 효과를 발휘합니다. 천연 정력제 Top five 추천 리스트입니다. 홍삼은 전립선 부위 혈류 공급 원활과 발기력 개선에 좋으며 전립선염증 완화와 전립선 세포 손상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한국에서 가장 오래된 전통 강장제이며 전립선의 혈액과 산소 공급이 좋아져 기능이 활발해지고 염증성 질환 예방에 유리합니다. 마카는 페루인삼으로 전립선 비대 억제에 효과가 있다는 연구 보고가 있으며 남성 호르몬 균형과 유지, 성욕 증진, 정액량과 정자 건강 개선과 생식기능 강화와 남성 호르몬 관련 대사 작용을 도와 전립선 비대 진행을 늦추고 배뇨 불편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남미에서 자연의 비아그라라 불리며 특히 전립선 건강과 성기능 개선에 좋습니다. 아연은 정자 생성 및 남성 호르몬 분비에 필수이며 전립선 건강 유지의 핵심 영양소입니다. 굴, 해산물, 호박씨 등에 풍부하며 전립선 질환 예방에 가장 많이 권장합니다. 아연 부족 시 전립선 비대나 염증이 잘 생기므로 충분한 아연 섭취가 전립선 건강 유지의 핵심입니다. 호박씨는 전립선염 및 소변줄기 악화, 빈뇨 완화와 아연, 마그네슘, 오메가쓰리가 풍부하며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 방지에 좋습니다. 간식처럼 꾸준히 섭취 가능하며 전립선 비대 예방에 특히 효과적입니다. 아르기닌은 혈관 확장, 혈류 개선, 발기력 강화, 성장 호르몬 분비 및 촉진과 전립선 조직 건강 유지에 도움을 주며 혈관 영양제라 불릴 정도로 남성 활력의 필수 아미노산입니다. 다섯 가지 한 줄 요약으로 홍삼은 발기력 개선과 전립선염 예방, 마카는 남성 호르몬 균형과 전립선 비대 완화, 아연은 전립선 필수 영양소와 염증 억제, 호박씨는 전립선 비대와 배뇨장애 개선, 아르기닌은 혈류 개선으로 전립선 기능 강화. 이렇게 보시면 이 다섯 가지는 단순한 정력제를 넘어 전립선 비대염증 예방에 배뇨 개선과 성기능 강화까지 전반적인 남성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천연 정력제가 무엇인지, 그리고 전립선 건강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알아봤습니다. 인위적인 보조제보다 꾸준히 몸에 좋은 천연 성분을 챙기면 기력 회복과 건강을 동시에 지킬 수 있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습관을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